십육 화의 처음은 부모님 가게 청소를 도와준 프리룬한테 감사를 표하는 우타가 등장하고 나서 과거 간판에 적혀있던 하트 반짝이는 록과 자신이 가진 열쇠와 똑같아 자신의 열쇠가 정말 하트 반짝이는 록일 경우에 구전처럼 영원한 사랑이 가능하리라 여기는 메로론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ウタ先輩、ココロ、ナナちゃん、どうしたの？
これ、ネットでまた話題になってるの、見た？
えー、まさか。
프리룬은 우타 일행의 영상을 불법 업로드해 여왕에게 벌을 받았습니다. 이때 타카카는 우타 일행이 하나미치 타운 패스의 special guest가 되어 라이브를 해달라는 제안을 받은 것 대해 말했으며, 우타 일행은 이를 받아들인 뒤로 하나미치 타운 패스에 대해 프리룬한테 설명했습니다.
この町で毎年開かれるお祭りだよ。
이어 그녀에게 자신들의 동료라 말하고 나서 함께 열심히 하자는 말을 한 뒤로 다 함께 특훈을 하려 했으나
でも、特訓って何をすればいいんでしょうか。うーん。
아이디어가 생각나지 않아 타나칸한테 대신 계획해달라 했고, 또 타나칸이 계획한 특훈을 했는데 우타 일행에게 동료라 불려 기뻐한 프리룬도 특훈에 참가했습니다.
声出していきましょう。ヒヤッキーヒヤッキー。
밤에 우타는 윙크 연습 중이던 프리룬을 보자 귀신이라 착각했으며,
プリプリプリロン、何してるの？ウインクと決めポーズの練習してたプリ。
다음 장면, 프리룬은 우타 일행과 함께하는 날들이 즐거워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면서 본인도 그녀들의 동료라는 말을 들어 기뻤던 것 대해 언급한 뒤로 지금부터 모두처럼 전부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라 했습니다. 다음 날 타나칸이 준비한 레슨 스튜디오에 들어가고 나서 메로론과 함께 숟가락 마이크를 우타에게 받은 뒤로 변신한 우타 일행과 노래와 춤 연습을 하다 괴인의 출현을 느꼈습니다. 그 뒤 괴인이 나타난 곳에 도착하자 춋키리단의 멤버가 괴인 안에 있는 걸 느낀 뒤로
ウインクバリアバリアだ。ウインクアイドル一緒に、うん、キュンキュンレーザードルグータッチ。え？
전멸한 우타 일행을 봤습니다. 또 그녀들을 구하기 위해 괴인한테 덤볐으나 당연히 상대가 될 리가 없었고, 다친 프리룬을 본 우타는 분노의 나나와 코코로랑 합체 기술을 시전했습니다. 추후 합체 기술이 통하지 않는 걸 보고 나서 괴로워하는 춋키리단의 멤버를 설득한 뒤로
あれを食らったらヤバそうです。もうやめて。苦しいなら私たちが何度だって歌うから。
도망가는 그를 봤습니다. 계속해 기절했던 프리룬이 정신을 차린 걸 보자 이내 안심을 한 뒤로
さんにんで力を合わせてもキラキラにできなかった。もっと強くなればなんとかできるんでしょうか。
나약함을 자책하는 나나와 코코로를 다독였습니다. 마지막에 하트 반짝이는 록의 진짜 용도를 알게 된 메로론이 나온 뒤로
どんな願いでも叶えられるアイテム。ねえたま、どこか行くのメロ？なぜ何も言ってくれないメロ？プリルンはウタたちと一緒に何でもできるって思ってたプリ。だけど違ったプリ。だから決めたプリ。
키라키랜드에 돌아가려는 프리룬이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